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의 투수는 누구였느냐? 한동훈이었잖아요. 그런데 한동훈은 어떤 투수였느냐? 아주 뭐 에이스 투수였느냐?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에이스라고 하기보다는 유망주가 맞지 않았는가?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유망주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동훈 피처 한동훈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었는데 그런데 결과는 결국은 이제 패전을 했다. 그렇기 때문에 투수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라고 말은 할 수가 없는 거죠.
네.
하지만 한동훈 투수에 대해서 피처 한동훈에 대해서 그 변명할 거리가 몇 가지가 있는 게 첫 번째는 뭐냐면요. 첫 등판이었다는 이야기죠. 뭐 처음부터 잘하는 그런 그 선수들도 있지만 대개는 처음에는 실수도 할 수 있고 이런저런 그 미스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요. 과연 감독이 작전이 괜찮았느냐. 감독의 작전에 미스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는 모든 사람이 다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이런 몇 가지 요인들로 인해 가지고 그다음에 수비진이 실수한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책임을 피처한테만 다 돌릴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고 거기에다가 유망주니까 아직은 꿈나무니까 조금 더 잘 가다듬어 가지고 연습하고 그다음에 실전 훈련 쌓고 하면은 그러면은 코리안 시리즈에서는 이번 뭐 경기가 굉장히 중요한 개막전 정도라고 한다라고 하면 개막전도 중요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코리안 시리즈 아니겠습니까?
네.
코리안 시리즈에서는 잘할 수 있을 것이다. 그렇게 잘할 수 있도록 좀 북돋아 줘야 된다. 이런 이야기를 조해진 의원이 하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